자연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자연 경제 1. 미국에서 자란 여러분은 모두 학교에서 가장 위대한 미국 대통령 중 한 명이 에이브러햄 링컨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왜 그는 가장 위대한 미국 대통령 중 한 명으로 여겨집니까? 글쎄요, 속담에도 있듯이 그는 연방을 보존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미래에도 연방을 보존할 수 있을까요? 미국이 고차원 의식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연방을 보존할 수 있을까요? 연방을 보존하는 것이 바람직하기는 할까요? 고차원 의식의 시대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과는 매우 다른 상태입니다. 지구와 미국 모두에서 고차원 의식의 시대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계획, 디자인, 매트릭스는 현재 나타나는 것과는 너무 달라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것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것들을 파악할 수 없었고 현재의 현실과 고차원 의식의 시대 사이의 격차를 좁힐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황금시대로 더 멀리 나아갈수록 그 간극은 더 커지지만 20년 또는 30년 앞을 내다보더라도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미국 사회에서 일어날 변화를 상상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이 실제로 고차원 의식의 시대를 실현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글쎄요, 그것은 실제로 아이디어입니다. 고차원 의식에는 아이디어가 있고 그 아이디어에 일정한 힘을 부여할 수 있는 에너지, 빛이 있습니다. 고차원 의식은 당연히 자유의지의 법칙을 존중하기 때문에 이러한 아이디어를 사회나 개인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가 발현될 잠재력을 가진 물리적인 세계로 들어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 고차원 의식이 하늘에서 이러한 아이디어를 떨어뜨릴 수는 없으며 개별 인간의 4개의 하위체를 통해 들어와야 합니다. 한 개인 또는 여러 개인이 함께 일하고 고차원 의식으로부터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는 그룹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황금시대의 아이디어에 열려있는 그러한 개인이나 소규모 그룹의 사람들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제기합니다. 황금시대를 가져오는 것의 또 다른 측면은 아이디어를 물리적인 세계로 가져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또한 실행되어야 하고 확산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많은 수의 사람들, 상당수의 사람들, 이러한 아이디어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삶을 변화시키려는 임계 수치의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식이 높은 사람들조차도 황금시대를 실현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 불완전한 견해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차원 의식의 시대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황금시대 아이디어가 물리적인 세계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일부 사람들이 기꺼이 의식을 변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아이디어가 대규모로 구현되려면 많은 사람이 기꺼이 자신의 생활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그것은 자동으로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변화를 받아들여야 하고 더 나은 조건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이러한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삶을 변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없습니다. 지난 100년 또는 200년을 되돌아보면 사회에 많은 변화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그것은 불가피했습니까? 예를 들어 지난 수백 년 동안 사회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컴퓨터의 발명뿐만 아니라 컴퓨터의 광범위한 사용이었습니다. 인터넷이 없었다면, 사람들이 이전보다 더 높은 방식으로 연결되지 않았다면 고차원 의식의 시대는 나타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항상 함께 일하지는 않았지만 컴퓨터 혁명과 인터넷을 가져온 분리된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것들을 구현할 의향이 있었습니다. 알다시피 처음에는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다고 여겨졌습니다. 이것은 초기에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생각하도록 자라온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려는 특정한 유형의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은 당시 컴퓨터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다소 난해한 언어와 아이디어를 기꺼이 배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기꺼이 이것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으로 영향을 미치려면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많은 사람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심지어 컴퓨터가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구상할 수 있도록 그들의 사고방식을 바꿔야 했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초기의 컴퓨터의 보급에 대해 사람들의 집단 의식 속에 엄청난 저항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컴퓨터를 의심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컴퓨터를 한번 쳐다보고는 자신에게는 너무 복잡하다고 느껴 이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야. 나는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조차 하지 않을 거야 라고 결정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아직 살아있지는 않지만 나는 결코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을 거야 라고 결심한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물론 컴퓨터 사용의 이점으로부터 스스로를 단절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컴퓨터의 확산을 통해 사회의 발전을 늦추고 있습니다. 당연히 컴퓨터와 인터넷은 황금시대의 아이디어입니다. 여러분은 그 아이디어에 대한 저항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것을 저항했고 여전히 그것을 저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임계 수치의 사람들이 컴퓨터를 받아들이고 컴퓨터를 원하고 컴퓨터 사용법을 배우고 싶어 했을 때 비로소 사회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물론 다른 많은 아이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미래 선택에 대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이 고차원 의식의 시대의 선구자가 되기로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특정한 황금 시대의 주요 아이디어에 저항하여 다른 나라에 뒤처질 것인가? 다시 말해, 고차원 의식의 시대가 실현될 것인가의 문제는 이미 실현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것입니다. 고차원 의식의 시대가 어디에서 먼저 나타날 것인가? 미국에서 나타날 것인가? 아니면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나타날 것인가? 많은 미국인들은 미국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국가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차원 의식의 시대가 미국에서 먼저 나타나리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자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황금시대는 여기에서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발명하고 컴퓨터 사용을 확산시킨 나라가 아니었던가요? 그러므로 당연히 우리는 황금시대의 일부인 모든 종류의 기술에 열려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 국민 전체가 고차원 의식의 시대를 가져올 일부 기술에 대해 개방적일까요? 황금시대는 기술만으로 가져올 수 없습니다. 황금시대 아이디어가 발표되기 전에, 그리고 다수의 사람들에 의해 실행되고 받아들여지기 전에 사회, 문화에서 필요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주어진 것이 아니고 어떤 식으로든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것입니다. 미국인들은 일반적으로 황금시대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실행할 수 있는 마음 상태에 있는가? 미국은 현재 황금시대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선구자 중 하나인가? 아니면 균형이 바뀌어 이제 미국보다 앞서 있는 다른 나라들이 있는가? 대답은 물론 황금시대 아이디어를 수용하려는 개방성과 의지 측면에서 미국보다 앞서 나간 다른 나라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그럴까요? 그것은 미국인들의 사고방식, 양극화, 분노, 희생양, 기꺼이 그렇게 말하려는 마음가짐 때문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문제다 라고 말하려는 의지 때문입니다. 자신을 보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경제가 너무 비대해져 상위 1%가 하위 90%로부터 50조 달러를 빼앗아갔기 때문에 미국이 더 이상 지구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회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인지 부조화입니다. 이것은 특정한 황금시대 아이디어를 실행할 수 없는 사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다시 질문과 연결됩니다. 우리는 연방을 보존할 수 있는가? 실제로 미국 지도를 보면 빨간색 주인지 파란색 주인지 공화당 주인지 민주당 주인지가 아니라 황금시대 사상에 개방적인지 개방적이지 않은지에 따라 미국을 색칠할 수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과거에 얼마나 얽매여 있는지, 전통에 얼마나 얽매여 있는지, 특정한 전통을 넘어서는 것에 대해 얼마나 폐쇄적인지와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얼마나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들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특정한 전통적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그러한 가치가 지켜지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들어오면 그것으로 문명에 몰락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은 개방성이 거의 없는 특정한 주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개방성을 빛이라고 말한다면 이러한 많은 주들은 완전히 어둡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밤에 위성에서 찍은 이러한 이미지를 보았을 것입니다. 그 이미지에서는 더 큰 도시에 더 많은 빛이 있고 밤에는 완전히 어두운 다른 지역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글쎄요, 사람들의 개방성을 매핑하여 비슷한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보면 미국에는 항상 주 경계를 따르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 사람들이 새로운 아이디어에 더 개방적인 주 경계를 어느 정도 따르는 지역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황금시대의 아이디어에 개방적으로 되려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에 개방적이어야 합니다. 현재 수준에서 대다수의 미국인들이 아, 이 아이디어는 황금시대 아이디어가 아니니까 고려조차 하지 않겠어 라고 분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현실적으로 기대할 수 없습니다. 사실은 황금시대 아이디어에 열려있는 사람들은 종종 일반적으로 마음이 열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양한 형태의 새로운 아이디어에 열려 있습니다. 때로는 분별력이 없어 반드시 건설적이지 않거나 황금시대 매트릭스의 일부가 아닌 특정한 아이디어를 수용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가치에 매달려 새로운 아이디어에 열려있지 않은 사람들은 황금시대 아이디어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황금시대 아이디어에 더 개방적인 특정한 지역이 있습니다. 서부 해안, 특히 대도시들 사이에서 그렇습니다. 나라의 중심부, 즉 애리조나, 뉴멕시코, 콜로라도, 심지어 미니애폴리스와 같은 북부의 몇몇 도시에서도 그렇습니다. 또한 뉴욕과 보스턴, 심지어 어느 정도 워싱턴 DC와 같이 새로운 아이디어에 열려있는 사람들이 최소한 어느 정도 집중되어 있는 동부 해안의 특정한 장소도 있습니다. 그것이 반드시 집단의식이 열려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지만 열려있는 사람들의 특정한 집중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충분히 마음이 열린 사람들을 찾을 수 없는 광대한 지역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도를 만들 수 있다면 미국이 고차원 의식의 시대로 나아가기 위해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일어나야 할 일은 마음이 더 열려있는 지역의 사람들이 미국에 더 큰 영향을 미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변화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일어나야 할 일은 마음이 열린 사람들이 나머지 미국을 끌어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집단의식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현재 순수한 숫자로만 보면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닫힌 마음을 가진 사람보다 적습니다. 그리스도교 세계관이든 다른 방식이든 그들의 세계관에 의해 정의되지 않은 어떤 종류의 변화에도 저항하며 이러한 전통적인 가치에 매달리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미국에 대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누가 이 줄다리기를 이길 것인가? 마음이 열린 사람들이 집단의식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마음이 닫힌 사람들이 집단의식을 끌어내릴 수 있을 것인가? 솔직히 말해서 이러한 사고방식의 일부인 대통령과 함께한 4년 후 마음이 닫힌 사람들이 줄다리기를 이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열린 사람들이 끌어올리는 대신 집단의식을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에서 고차원 의식의 시대가 구현되는 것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방을 보존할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대비는 잠재적으로 점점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대비가 더 커질 것인가? 양극화가 더 심해질 것인가? 아니면 마음이 열린 사람들이 집단의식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균등화가 있을 것인가? 이제 만약 그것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보수적인 사람들이 계속 변화에 저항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저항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집단의식에 점점 더 많은 긴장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운명을 실현하고 더 높은 형태의 사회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이러한 반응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인식이 국가의 특정한 지역에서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마음이 닫힌 사람들이 우리가 미래가 어떨 수 있는지에 대한 비전에서 우리를 막도록 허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단순히 이것입니다. 특정한 주들이 그 주에서 황금시대를 실현하기 위해 연방에서 벗어나야 할 것인가? 아니면 전체 집단의식을 끌어올려서 이러한 주들이 연방에서 벗어나지 않고도 고차원 의식의 시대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것이 질문입니다. 존재할 것인가? 존재하지 않을 것인가? 마음을 열 것인가? 마음을 열지 않을 것인가? 이는 고차원 의식의 시대가 미국에서 나타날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다른 곳에서 나타날 것인지에 관한 질문입니다. 고차원 의식의 시대는 미국이 고차원 의식의 시대의 선구자 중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미국이 황금시대를 누리는 유일한 국가가 될 것이라는 비전은 없습니다. 고차원 의식의 시대는 가능한 한 많은 곳에서 황금시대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미국이 그 선구자 중 하나가 되기를 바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결정적인 요인은 고차원 의식이나 아이디어를 공개하려는 의지가 아닙니다. 결정적인 요인은 단순히 미국 국민과 그들이 마음이 열려 있는지 여부입니다.